차세대 미래에너지원으로 주목받고 있는 일명 인공태양으로 불리는 국제핵융합실험로 ITER가 본격적인 조립을 시작했습니다. ITER는 핵융합에너지의 대량 생산 가능성을 실증하기 위해 한국, 미국, EU 등 7개국이 공동으로 개발, 건설, 운영하는 실험장치입니다. 방사능 물질을 남기는 핵분열 발전과 달리 수소 원자핵이 합쳐질 때 생기는 에너지를 얻는 핵융합 발전은 안전하고 친환경적인 미래 에너지 발전 방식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28일 과학기술정보통신부는 한국 등 세계 7개국으로 구성된 ITER 국제기구가 프랑스 카다라슈의 ITER 건설 현장에서 장치 조립 착수 기념식을 하고 실제 핵융합 반응이 일어나는 실험장치 조립에 들어갔다고 밝혔습니다. ITER 핵융합 반응장치는 100만 개 이상의 부품으로 구성된 토카막으로 바닷물에서 추출 가능한 중수소와 리튬을 원료로 핵융합 반응 최적 온도인 1억 5천만 도씨의 고온 플라즈마를 만들어 지속적인 핵융합 반응을 일으키는 장치입니다. 핵융합 발전은 연료가 무한하고 고준위 방사선 폐기물 발생이나 폭발 등 위험이 없어 궁극적인 미래 에너지원으로 주목받고 있지만 이를 실현하는 데에는 과학기술적 난제가 많아 수십 년째 실현 가능성에 대한 논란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번 장치가 2025년 완성되어 10여 년간 실증 실험을 거치면 1980년대 핵융합 에너지의 평화적 이용 움직임이 시작된 이래 지금까지 지속하고 있는 실현 가능성 논란에 대한 최종 해답을 얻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ITER는 10년 이상의 설계 과정을 거친 후 2007년 프랑스에서 건설을 시작했으며 2025년 완공 후 2040년까지 실험, 운영하는 인류 역사상 최장 최대 과학 프로젝트입니다. ITER 국제기구는 이날 세계 최대 핵융합 장치의 조립을 공식적으로 시작하며 새로운 에너지 시대의 시작을 선언한다며 완성되면 상용 규모에서 핵융합 에너지가 지속 가능함을 입증할 것으로 기대된다고 밝혔습니다. ITER 건설 비용은 프랑스 등 EU 회원국이 현물과 현금으로 45.46%를 분담하고 한국을 비롯한 나머지 7개국이 9.09%씩 부담하고 있습니다. 회원국들은 이 사업을 통해 창출되는 모든 지적재산권 등을 100% 공유하게 됩니다. ITER 국제기구에 따르면 ITER가 생산할 전력은 20만 가구가 사용할 수 있는 규모이며 상용화 후 만들어질 핵융합로는 1기당 200만 가구가 사용할 전력을 생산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우리나라는 110여 개 국내 업체가 제작에 참여해 9개 주요 장치의 부품 조달을 맡았는데, 특히 현대중공업이 만든 진공용기 6번 섹터가 지난 21일 프랑스 항구에 도착하여 육로 운송을 거쳐 다음 달부터 ITER 건설 현장에 도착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번 연구를 바탕으로 앞으로 다가올 미래에는 에너지 걱정 없는 세상이 되길 기대합니다.
이상 ITER 본격 조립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 더 알찬 내용으로 방송 올리겠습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